첫 번째 문장 보고 이거 지금 이 번이야, 이 번. 오 강 이 번. 피큐 통실창 똑같이 할 건데 첫 번째 문장 봤더니 이거 무슨 구조야?
에피소드.
그렇지, 에피지. 그렇지, 에피지. 그럼 저게 에피인 걸 아는 순간 넌 주제를 잡을 거거든. 어디로 가는 게 예뻐? 그렇게 문제 풀라고. 그렇게 문제 풀라고. 이, 이 에피소드라는 걸 알았으면 빨리 막으로 덤지, 덤비는 게 짱이야. 어, 이제 같아? 이제 봤지? 아, 씨발 힘드네. 가봐. 여기서부터 이, 이번 마저 볼 거야. 그냥 이 번 먼저 할게. 그럼 이제 뭐라고? 에피소드 구조라 여기다 적어놓고 주제문은 보나마나 어디 치면 돼, 얘들아? 나 같으면 요 세 줄. 요 세 줄 주제문이지. 볼 것도 없어, 얘는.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럼 나 봐라. 마치 드라마 앞에 부분 전혀 하나도 안 봤는데도 그냥 여기서부터 덤비는 거야. 할 수 있나 없나. 그러고 나서 모르겠으면 위를 읽어. 그러면 되잖아. 굳이 제발 처음부터 읽지 말라고 착하게. 봐. 에피인 걸 알아서 여기부터 얘가 지금 마지막에 교훈에 해당하니까 이 스토리는 재밌다 이랬어. 나 여기서 문장 끄는 거는 문장이 다 돼서 끄는 거 맞아? 그지? 내가 문장을 끊을 때 다 돼서 끊을 때도 있고 뒤에 오나 C 성분이 너무 길어서 그 앞에서 끊을 때도 있지. 그러면 이 이야기는 열라 재밌는데 어떨 때 세 번째 남자가 우리의 예상치를 뭐 했을 때? violate 뭐 하는 거지? 위반했을 때. 한마디로 내 예상을 벗어났을 때. 그럼 지금 나 뭔지 모르겠지만 이 얘기가 세 번째 남자가 예상을 벗어나서 재밌대. 오케이? 얘가 누나가 이거 땀, 땀 표시해줬지? 이 땀 왜 흘린다고? 땀을 흘릴 땐 왜 흘린다고 그랬어?
음.
부연을 하거나 열거를 하거나 하나 더 역접하거나. 근데 네가 봤을 땐 얘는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지금 역접할까? 얘가 설명 우리는 깨닫게 된다. 이게 에피소드의 교훈이야. 이 에피소드의 교훈이잖아. 우린 깨닫게 된다. 얘 지금 나한테 뭐 하려고 하는 거야? 부연하는 거야. 뭘 깨닫게 한다? 우리가 생각했다라는 걸. 누나 봐. 우리가 생각했으면 뭘이 있어야 되지 않아? 그 뭘이 여기 that절 날라갔겠지. 우리가 뭘 생각한 거야? 있다라고 생각한 거지.
얘가 일 부이잖아. 단지 한 가지의 가능한 엔딩만 있다라고 생각한 거야. 우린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걸 깨달았다고. 근데 여기 which 보여? Which가 나왔으면 이 which는 wasn't fun이라고 말하는 거 보니까 이 which가 가리키는 선행사는 뭘까? 한 가지의 엔딩만 존재한다라는 거. 이건 재미가 없잖아. 끝이 없으니까. 뻔하니까. 재미가 없잖아. 그리고 우리는 amused해. Amuse니까 우리 좀 재밌어지는 거 맞아? 우리 왜 에버랜드 같은 데를 amusement park라 하잖아. Amusement park가 놀이공원이잖아. 그럼 우리 되게 재밌어지는데 우린 또 왜 재밌어져? 이때 이 amusement, amused 다음에 이 that이 이유야. 이유를 나타내는 거야. 우리가 뭐가 재밌어지냐면 우리가 했는데 뭘 했어? 잘못된 가정을 했구나. 뭐에 대해서? 오직 한 가지 엔딩이라는 잘못된 가정을 했다라는 것 때문에 우리는 또 재밌어진다고. 그럼 난 잘 모르겠지만 얘가 이렇다. 우리가 이 한 가지 가능한 엔딩, 엔딩이 있다라고 생각한 거는 재미가 없잖아. 근데 세 번째 남자가 우리의 기대를 벗어나니까 재밌어졌잖아. 그럼 얘 결국 하고 싶은 말이 뭘까? 이거래 결국. 엔딩이 우리가 예상한 대로 되면 재미있다, 재미없다. 우리의 예상을 벗어나야 재밌다. 아, 그게 내가 잘못된 가정을 했구나 깨달으면 또 재밌다. 그걸 지금 잡은 게 결국 몇 번이었냐고. 봐, 여기 봐봐. 얘 한국말 해석해. 언어적, 얘 언어야. 다시 한번 얘기하면 선지에 나오는 단어를 모르면 절대 안 돼. 언어적 특징인데 효과적인 농담이야. 그럼 이 농담은 지금 재밌는 얘기일 거 아니야? 그럼 재밌는 효과적인 농담의 언어적 특징. 봐. 심리적인 이점. 크게 웃는 것에. 세 번째, violation. 예상에 벗어남. 뭐로서? 조크의 요소로서. 사 번, 중요성. 공유된 정보의 조크 telling에서, 농담 말하기에서. 오 번, 영향. 농담의 영향. 사람 간의 관계에 미치는 농담의 영향. 다 몇 번이었다고? 삼 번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가라. 뭔지 내가 안 읽었지만 얘가 말하는 건 농담은 예상을 벗어나야 재밌다. 그러니까 지금 누나가 지금 답 삼 번밖에 안 돼. 됐지? 이제 이제 빨리 읽을게. 위에 거. 족밥이야 진짜 이런 거. 이런 게 족밥이라고. 에핀지만 알았으면 여기 조지면 그냥 끝나는 거야. 이제 봐라. 어휴, 재미없지. 이제 빨리 읽을게. 세 명의 남자가 어디에 있어? 이 deserted island, deserted는 버려진이야. 그럼 세 명의 남자가 버려진 섬에 있다. 그러니까 저 버려진 섬이라는 건 보통 무인도지. 근데 그때 걔네가 램프 하나를 발견해.
근데 그 램프가 램프 안에 지니가 있어. 문제 없지 다? 편해. 에피소드는 금방금방 이거 제끼는 거야. 분석도 누나가 안 하잖아 지금. 그래? After rubbing the lamp야. 이 램프를 문지른 다음에 지니가 나타나서 말을 하지. 나타나는 건 일 브이, 말하는 건 삼 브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주겠다, 니네들 각자한테 한 가지 소망을 들어주겠다. 이제 give가 사 브이니까 누나가 IO DO 적는 거야. 그치? 내가 한 가지 소원씩 들어주겠다. 그러니까 첫 번째 남자가 말하지. 내가 집에 가면 좋겠다고. 그리고 vanishes 할 때 얘들아, 말하다가 브이원이고 vanish가 브이투인데 vanish는 사라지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일 브이야. 누구 친구냐면 disappear 친구라고. 즉각적으로 사라졌대. 이제 두 번째 남자가 말하지. 뭐라고? 아, 나도 집에 가면 좋겠다라고 말하고 또 사라졌다 나오지. 말하고 사라졌다. 계속 일 브이지. 세 번째 남자도, 세 번째 남자는 뭐라 그래? 난 내 친구가 그립다. 나는 바란다. 걔네가 여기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세 번째 남자가 확실히 반전한 거 맞지, 그지? 그래서 이 농담을 들을 때 또 얘기하지만 when 다음에 ing가 나오면 주어하고 비동사 날아간 거야. 잉? 근데 ing 쓰는 이유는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ing 썼겠지? 이 농담을 들을 때 우리는 activate니까 이거 뭐 하는 거니? activate. 활성화시키는 거야. 가동시키는 거야. 우리의 지식을 가동시켜. 활성화시켜. 뭐에 대한? 누나 봐. 누나 봐. 여기 보이지? 얘가 전치사지? 전치사 때문에 얘가 ing야. 얘를 뭐라 부른다고? 동명사. 앞에 있는 얘는 뭐라 부른다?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동명사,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는 무슨 격 아니면 무슨 격? 소유격 아니면 목적격. 얘 지금 무슨 격인 것 같아? 목적격. 지니가 받아준다라는 뜻이야. 이 grant는 여기서 grant는 주다거든. 주다? 들어주다야. 그 세 개의 wish를 들어주는 것에 대한 우리의 지식을 활성화시킨다고. 괜찮니? 다시. 우리는 이 농담을 들을 때 우리는 우리의 지식을 활성화시킨다. 지니가 이 세 개의 소망을 들어주는, 소원을 들어주는 거에 대한 지식을 활성화시킨다. 그럼 결국 어떻게 돼서? 첫 번째는 자기네 집으로 갔겠지. 두 번째는 자기네 집으로 갔겠지. 세 번째는 친구들이 끌려왔겠지, 무인도로. 이 세 개 다 활성화시킬 거 아니야. 그럼 웃기잖아. 세 번째를 상상하면서. 우리는 역시 활성화시키지. 버려진 섬 스토리도 활성화시켜. 무인도가 보통 어떤 건지 활성화시킨다고. 그리고 나봐. 얘가 and가 나왔으니까 얘가 이 번일 거 아니야? 얘가 이 번일 거 아니야? 그럼 일 번이 누구겠어? 얘가 일 번이라고.
목적어 일 번, 목적어 이 번이라고. 그러니까 병렬 구조가 이렇게도 나온다고. 니네는 how가 있으면 앞에도 무조건 how가 있을 거라 생각하잖아. 앞에 목적어 얘는 명사고 두 번째 목적어는 의문사절이야. 그러니까 의문사절이 명사절인 거 맞아, 안 맞아? 이렇게 명사 기능만 맞추면 병렬 구조도 된다고. 아니, 우리는 이 무인도 얘기도 머릿속에서 활성화시키고 어떻게 캐릭터들이 rescue, 구조가 필요한지도 활성화시킨단 말이야. 이게 우리가 이렇게 이런 농담을 들을 때 우리 머릿속에 이 활성화시킨다는 떠오르는 생각들이 한마디로. 이런 생각들인데 이 날리지는 얘 tell us 대신 왔으니까 얘가 사브이고 아이오 디오겠지. 우리한테 말해주는데 뭘 말해줄 거냐면 지니를 발견하는 건 다시 에스브이지. 놀라운 기회라고. 왜냐하면 지니를 발견한다라는 건 놀라운 기회인데 왜냐하면 옵션들이 뭐를 위한 옵션? 이 구조를 위한 옵션들은 보통 어떻게 돼 있습니까? 한정돼 있으니까. 이 말은 무슨 얘기야? 보통 구조되기는 쉽다고, 안 쉽다고? 안 쉽다고. 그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 봐. 그 처음, 얘는 처음 그 두 남자지. 처음 그 두 남자는 했다. 이때 as가 대로야. 누나가 as 뜻 여덟 개 적은 적 있거든? 얘가 대로고 그 대로는 누나가 접속사라 했거든? 그럼 접속사인데 이 새끼 지금 동사야, 피피야? 피피잖아. 뒤에 목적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주어 비동사, 주어하고 비동사 또 날아간 거야. 그러면 그 처음 두 남자는 하는데 예상한, 예상된, 예상된 대로 했다. 뭐에 따라서? in accord with는 뭐뭐와 일치하여야. 뭐에 일치하여? 이러한 날리지하고 일치하여 예상된 대로 했다. 그럼 이 말은 무슨 얘기야? 우리의 예상을 벗어났다, 벗어나지 않았다? 벗어나지 않았다. 근데 이 이야기는 재밌어진다. 세 번째 남자가 우리의 예상을 벗어났을 때 이렇게 된 거야. 진짜 위에 다 안 읽어도 되지. 얘만 챙기면 된다. 괜찮지? 오케이. 됐어. 이제 얘들아, 나 이제 일 번은 올라갈게. 올라갈게. 저 껐다 다시 들어오자.